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큐티 본문은 역대상 3장과 4장입니다. 어제도 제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묵상을 시작하면서 한 달간 6월 한 달 동안 저희가 역대상을 묵상하고 이제 몇 달 뒤에 역대하를 묵상하게 되는데요. 역대상 묵상이 어떻게 진행되나 본문을 봤더니 이 본문이 굉장히 굵직굵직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성경 읽는 걸로 큐티 시간 끝나겠다 싶을 정도로 본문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뭘 설교를 해야 되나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먼저 시작을 할 때 한 달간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큐티를 좀 해야 될지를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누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이 길 때 큐티를 할 때는 저희가 관찰, 해석하고 이제 그 적용까지 넘어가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래서 이 관찰할 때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통독과 큐티의 중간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읽으시는 게 조금 부담이 덜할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3장과 4장을 읽으면서 느꼈던 첫 번째 묵상의 내용은요, 참 소위 말해서 난리도 이런 난리가 아니다. 속된 말로 참 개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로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역사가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 시작됩니까? 3장 딱 시작점 보면은 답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암논, 이 암논이 누구입니까? 자기 그 누이 동생을 범해서 온 집안이 난장판이 되는 게 암논입니다. 2절에 보면 압살롬, 또 압살롬이 누굽니까? 자기 부모한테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그 나라를 뒤집어 놓은 사람 아닙니까? 아도니야, 나중에 솔로몬이 또 왕이 될 때 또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참 난리도 이런 난리가 아닌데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진다 라는 것이 오늘 묵상의 핵심이자 역대기의 또 핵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난리통 가운데로 집어넣는다라고 느낄 때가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나라가 뒤집히고 정말 말로 입에 담을 수 없을 만한 정말 끔찍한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스라엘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4장 9절 10절입니다. 야베스의 기도가 등장하는데요. 야베스라는 사람이 이전까지 성경에 등장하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베스가 누구냐, 왜 야베스를 이전까지 조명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제가 청년일 때는 한참 야베스의 기도라고 이야기하는 그 소책자가 한국교회 사이에서 돌면서 우리도 야베스의 기도처럼 기도해야 된다, 뭐 한국 전체가 들썩들썩이던 때가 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야베스의 기도는 기복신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터부시되는 시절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바벨론 포로 시기 이후에, 그 포로 시기와 포로 시기 이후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조명받게 하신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은 이 야베스의 기도를 하면서 위로를 받았고 소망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계보에서 잊혀졌다라고 느껴지는 사람, 그리고 그의 이름 자체가 고통, 수고라고 하는 야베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역사가 나중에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꼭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세상에 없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누군가 다락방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나고 있을 때 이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니라요, 나중에 다른 다락방이 됐을 때 오히려 내가 뿌렸던 열매가 갑자기 조명받게 되면서 사용될 수도 있는 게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죠. 예전에 이제 어떤 드라마를 보다가 시간여행 드라마였는데 이 고흐를 찾아가는, 빈센트 반 고흐를 찾아가는 내용이었습니다. 정말 죽고 싶다라는 마음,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라는 생각, 사람들이 나의 작품을 사지 않는다라는 열등감과 좌절감, 그런 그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고흐가 나중에 어찌어찌 하다가 시간여행을 하고 이 미래의 박물관, 미술 박물관에 구경을 가게 돼요. 근데 자기의 작품을 모아서 전시를 하는 것이었고, 거기 큐레이터가 누군가가 큐레이터한테 고흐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 것 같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기엔, 함부로 판단할 수 없지만 자기가 생각할 때는 이 시대 그 역사상 최고의 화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이 만든 사람이 그 큐레이터를 안아주면서 너무 고맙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제가 떠올랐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명으로, 고통으로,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평가할 때 정말 힘들었다, 수고로 인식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이 야베스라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 사용하셨듯이 고통 속에서 이렇게밖에 기도할 수 없었던 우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용하실 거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누군가는 우리의 기도를 보며 기복신앙의 기도다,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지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요, 솔직히 그렇게 쉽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진짜 힘들어 보지 않았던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인생이 진짜 바닥까지 치면은 실오라기 하나라도 붙잡고 올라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 진심을 하나님이 외면하겠습니까? 그 진심을 하나님이 너 기복신앙에 기도하는 것이니까 이런 거짓된 기도는 내가 안 들어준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진심을 아신다라는 것이죠. 야베스는 이렇게 기도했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넓혀달라 소리친 게 아니라 주님이 만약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내 지역을 넓혀달라, 내 방 한 칸, 내 방 한 칸을 그냥 좀 누울 수 있는 공간이라도 되게 만들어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의 기도였고요. 나로 환난을 벗어나게 해달라, 그리고 내게 근심이 없게 해달라. 이것이 야베스의 기도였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셔도 돼요. 이렇게 기도하셔도 하나님이 쓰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부각시키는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를 묵상하심을 기억하며 마음껏 주님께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는요, 23절입니다. 4장 23절에 보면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했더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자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지금 유다의 자손이라는 테두리로 좀 들어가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다른 족보라는 이름으로 유다의 자손 그 중에서 이렇게 속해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유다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그 족보 중에서 15절에 보면은 여분네 아들 갈렙의 자손도 나오고 23절에 보면 토기장이가 된 사람들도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는 거는요, 꼭 싸움을 잘해서만 왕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유다 족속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무조건 칼 들고 싸우고 왕권을 휘두르고 막 이런 사람인 것 같잖아요. 토기장이조차도 하나님의 왕권을 붙잡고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분네의 아들 갈렙조차도 우리가 봤을 때는 그 예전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 갈렙에 대해 소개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나안 원주민의 피를 이어가고 있는, 하지만 유다에 편입된 이 갈렙이라 할지라도 유다의 계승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제가 드렸죠. 그러니까 우리의 핏줄이 소위 말해서 뭐 모태신앙은 아니라 할지라도, 뭐 그리고 내가 봤을 땐 우리의 집안이 뭐 뼈저리 깊은 뭐 불교나 유교나 아니면은 뭐 천주교 신앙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다 지파의 계승자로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꼭 싸움을 잘하지 못해도 다른 부분에서 왕의 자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꼭 교회 다니면 성경 공부 잘 인도하고 막 기도 엄청 잘하고 그래야만 교회 잘 다니고 왕의 족속이 될 수 있는 겁니까? 토기장이도 뭐 소위 말해서 접시 닦는 거 잘해도, 소위 말해서 밥 잘 지어도, 소위 말해서 청소 잘해도, 소위 말해서 간식 잘 준비해줘도 뭐 왕의 족속으로 사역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 우리가 교회에서 사역을 하거나 사회에서 사역을 할 때 이러이러한 사람만 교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이라는 좀 프레임을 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토기장이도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자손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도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맞지도 않는 옷을 입고 싸우려고 하지 않고 나에게 맞는 옷을 입고 왕권을 행사하기를 꿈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보면은 시므이 자손입니다. 그 24절부터 43절까지 보면 시므온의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49장에 보면은 시므온과 레위가 폭력의 자손이다라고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너희의 폭력성 때문에 너희를 흩어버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27절에 보면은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나중에 모세의 축복에 보면은 야곱의 축복에는 시므온이 있었는데 모세의 축복에는 시므온이 빠집니다. 그 정도로 시므온이 그 세력이 약해진 거죠. 지파라고 불리기도 민망할 지경으로 이제 격하되는 겁니다.
12지파 땅을 분배받을 때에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가 이렇게 있으면 유다 지파 거의 가운데에 이상하게 들어가 있어요. 영토가. 그러니까 단독 영토를 부여받았다기보다는 유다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으면서 통제받으면서 제어받으면서 유산을 물려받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레위는요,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그의 폭력성을 예배의 열정으로 승화시키면서 하나님이 찢어버리시죠. 시므온이라는 사람들은 그의 폭력성과 반역성과 열기를요, 유다라는 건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 들어가게 하심으로써, 그리고 흩어지게 하심으로써 더 큰 범죄를 막으려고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걸 배우냐? 왜 우리만 땅 분배 못 받아? 우리도 12지파인데 우리끼리 모아가지고 반역을 하자. 이렇게 간 게 아니라 41절에 보면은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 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우님 사람, 이방 사람입니다. 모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보시면 43절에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폭력성을 억지로 교화시켜가지고 다스리는 것도 아니고, 폭력성을 억지로 반역을 하면서 대항하는 것도 아니고, 폭력성을 어떻게 활용하게 되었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령하지 못했던 나머지 최후의 잔당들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임받게 된다라는 거죠. 오히려 지파로서 묶여있지 않고 흩어져 있기 때문에 흩어져 있던 잔당들을 시므온 각 지파가 곳곳으로 파고들어가지고 점령하고 눌러앉는데 이보다 더 수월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파 입장에서도 아니 우리 그랑 불편한 이방 족속 밀어준다는데 우리도 좀 도와줄게 하면서 더 긍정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요소도 있었던 거죠. 이런 시므온 지파들을 보면서 교회 가운데 혈기가 넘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혈기가 넘치는 분들이 저는 이 시므온 지파를 보고 배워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그 혈기를 사람들을 찌르는 데 쓰지 마십시오. 패거리를 만드는 데 쓰지 마십시오. 오히려 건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내 열정, 내 혈기를 사용하고 제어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열정이 억지로 눌러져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렇게 교회에서 건강하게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닿을 수 없었던 진짜 미묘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완악한 그 지점을 나의 열정으로 뚫어낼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시므온 지파라고 부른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열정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된다면 건강한 열정을 가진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그 열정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시고 오히려 그리하여 공동체 가운데 다른 사람들을 엄두내지 못했던 부분들을 뚫고 들어가 점령하여 거기서 양떼도 돌보고 가족들과 지내기도 하고 행복하게 뿌리 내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곁에 있는 교회 가운데 맨날 착한 사람만 등록하고 착한 사람만 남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봐도 야, 저 사람은 진짜 그렇게 생각될 정도로 혈기가 넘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 성도님들이 그래도 저 사람 아니었으면 이 부분 못했을걸? 라고 이야기하는 감사의 고백으로 또 그 혈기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꿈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가 가장 큰 유다라 할지라도 가장 흩어졌던 시므온이라 할지라도 함께 어우러졌듯이 곁에 있는 교회와 이 사회와 그리고 우리 가정이 어우러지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그 마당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난장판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이어지듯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